휴가 기간을 좀 보내셨어요?
휴가를 못 보냈죠. <laughs> 휴가를 어디 돌아다닐 수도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어디 잘 돌아다니지는 않고 그냥 쉬다가 들어간 것 같아요.
응, 응. 쉬다가.
네, 뭐 촬영 일정도 있어서 뭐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네, 시간 금방 갔던 것 같아요.
맞아. 음.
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
점심 먹고. 아, 네, 그럼요.
네.
이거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냥.
있는데 어떻게 없다고 생각해.
아, <laughs> 저, 저 생각하시고.
줘봐요, 줘봐요. 뛰어봐요.
저희가 뽕을 뽑으러 왔거든요.
못 들어오시니까.
그래서 좀, 그 좀, 좀,
그럼 저, 저는 빼주세요, 그러면. 제가 애들을 시킬게요. 적극적으로 참여하게.
어, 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어디 가요?
음. 경민아, 일로 와봐. 빨리 와. 어. 이제 너야.
왜 안 와?
안녕하세요.
너야. 바톤 터치. 오케이, 너.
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?
네, 그럼 같이 할게요.
에이, 뉴, 뉴페이스가 해야지, 이런 거는.
경민 선수가 말 잘 들어요?
네.
괴롭혀요, 애들이.
그 후배가 되나? <laughs> 어떻게 괴롭혀요?
애들이 괴롭혀요.
저 잘 안 괴롭혀요. 제 말 잘 듣는데.
두 분 차이가 좀 나지 않으세요?
차이가 나는데 까불어요. 제가 막 운동할 때도 막 까불고, 제가 봐주, 봐주고 있어요, 제가.
아니에요. 저, 저 힘 세졌지 않아요?
어. 웨이트는 자, 잘해요. 현피로 던져, 그러면.
<laughs>
오.
본인이 귀여운 거 아시냐고 댓글이 올라왔어요.
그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아니, 그렇게 생각 안 해요.
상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대답 없이.
<laughs> 아니, 왜 대답 안 해줘요? <laughs>
뭐라 해줬으면 좋겠어?
음, 저 조금 귀엽다 해줘요.
뭐 매력 있다 해줄까?
아, 조금 귀엽다 해줘요, 자기.
조금 귀엽다고? 조금 귀엽다고 해달래. 조금 귀여운 것 같아요. 은혜 붙여줘?
은혜야!
빨리 빨리!
언니 붙여주고 도망간다.
야, 은혜야 일로 와.
좋았어, 가자! 네.
그 제일 좀 맞는데 스트레스 받는 선수 있어요?
얘예요.
<laughs> 왜 나요?
<laughs> 얘 때문에 힘들어요.
그 경민 선수가 하도 날래고 하니까 발 빠르고
네. 네.
그래서 힘들어요. 얘 때문에 맨날 혼나요. 게임 끝나면. <laughs>
왜 나야?
너무 많이 하고 볼 많이 하고
그래서 제 앞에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맨날 제 앞에서 공격해요. <laughs> 오지 말라 해도 와요.
생각 있으세요?
아니요, 해명하지 않겠어요. <laughs> 앞으로도 은혜한테 가서 할 거거든요. <laughs> 오지 마라, 진짜.
한마디 해주신다면?
아, 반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까불지 마라, 이런 거?
<laughs> 아, 진짜 한 주먹거리라고 해줘.
<laughs> 아, 반주먹.
짜증나.
아, 한 주먹 더 먼저.
반주먹.
아니, 맞네, 반주먹이래요.
이거.
네, 감사합니다.